그러면 수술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절제법입니다. 이 절제법은 피부와 이 피부 밑에 있는 부속기관을 통째로 다 잘라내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떡할까요? 엄청 효과가 좋겠죠. 하지만 흉이 너무너무 많이 나고 그리고 반응 구축이 일어납니다. 아직도 옛날에 했던 그런 기술 때문에 흉이 너무 많이 나서 이것을 흉터 교정을 하기 위해서 병원에 오신 분들이 더러 종종 있습니다. 요 사이에는 이 절제법으로 수술하는 병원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다른 수술 방법은 절개법과 지방흡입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나누는 큰 차이는 우리가 효과가 좋은 것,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제약이 없는 것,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절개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한 4cm 정도, 물론 숙련된 의사는 좀 더 적게 절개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피부를 들어 올려서 이 땀샘을 직접 보고 가위로 잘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는 제약이 아주 많습니다. 이 방법은 냄새가 심하거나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지방흡입법입니다. 이것은 한 3mm에서 5mm 정도 지방흡입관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만 절개를 해서 지방을 뽑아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효과는 좀 덜하지만 일상생활의 제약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지방흡입은 이것만 가지고는 효과가 부족하기 때문에 고주파나 초음파나 레이저나 이러한 것을 이용을 해서 지방을 좀 더 녹여서 좀 더 쉽게 지방을 흡입하는 방법이 요사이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냄새가 좀 덜하거나 아니면 다한증인 환자분들에게는 좀 더 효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한증의 치료는 굳이 절개를 하지 않고 지방 흡입으로, 그리고 레이저를 이용해서 아큐스컬프를 이용해서 지방을 녹이고 지방 흡입을 하는 방법과 절개법을 하는 방법과 효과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다한증에 국한되어서는 아큐스컬프 레이저를 이용해서 지방을 녹이고 지방 흡입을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대부분은 학교생활, 고등학생, 사춘기 딱 지나서 고등학교, 그 다음에 군대 가기 전에 남자들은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액취증 있는 사람들은 부모님들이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1학년 때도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 설명을 합니다. 이게 액취증은 2차 성징이 딱 나타날 때 확 빈도가 확 뜨기 때문에 지금 수술을 해도 2차 성징이 딱 나타나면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재발의 빈도가 좀 더 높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워낙 겨드랑이를 요새는 많이 내고 이러기 때문에 20대 초반, 요래 사회생활 딱 요래 대학생활, 여자들은 고등학교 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숨기기 급급하고 대학생활, 사회생활 요때 불편을 확실히 느낄 때 그때 합니다. 대부분.